안녕하세요, 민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은 이 멋진 샤포테 군생부터 영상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이 샤포테 군생이 사두 군생이죠. 이 사두 군생을 단돈 1만원에 판매를 합니다. 단돈 1만원이면은 국내 거의 최저가고요. 제가 봤을 때 1만원까지 근접선도 거의 없어요. 이 정도면은 최소 12,000원에서 15,000원까지는 이게 형성이, 최소가 12,000원에서 15,000원 정도는 시세가 이제 형성이 됩니다. 그럴 정도로 제가 굉장히 좋은 가격에 선보이고 있고요. 이런 샤포테가 군생이 10,000원입니다. 자, 보시면은 최소 3두 이상입니다. 다 4두는 아니에요. 거의 3두 이상이고요. 2두짜리 하나 있네요. 하나 2두짜리 하나 있고요. 자, 다 3두 이상입니다. 이 아이도 4두, 3두, 4두, 3두. 이렇게 샤포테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이런 샤포테 3두 이상의 군생들, 4두 이상도 몇 개 있습니다. 를 10,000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샤포테가 들어왔고요. 오늘 또 멋진 아이들 많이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이런 샤포테를 보여드렸고, 샤포테 군생을 보여드렸고요. 이런 아이도 상당히 멋지죠. 자, 두 번째는 얼음공주 엘샤입니다. 엘샤가 또 오랜만에 들어왔죠. 엘샤가 이렇게 지금 제가 유독 이렇게 3두 4두를 보여드렸는데 거의 대부분이 2두예요. 3두도 많이 있지만은 대부분이 2두 이상이고요. 이 얼음공주 군생은 8,000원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 아이가 약간 멀로처럼, 오렌지 멀로처럼 노란색, 약간 주황색 비슷하게 물이 들어가는 멋진 아이죠. 엘샤가. 이런 엘샤 군생이 오랜만에 들어왔고요. 가격은 8,000원입니다. 3두가 많이 있기는 있네요. 이렇게 엘샤 군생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아마빌레 자연군생입니다. 아마빌레는 이게 적심이 잘 안된다고 하네요. 이게 적심군생을 만들기가 어렵다고 할 정도 잘 안된다고 해서 거의 아마빌레는 자연군생이라고 하네요. 시중에. 이렇게 아마빌레 자연군생이 들어왔고요. 대부분 2두예요. 2두고 오래 키운 아이입니다. 아마빌레는 성장을 잘 안해요. 그렇게 금방금방 크는 아이는 아니고, 물론 이제 크게 해서 이제 여러 성분을 뭐 상토나 이렇게 여러 성분을 이제 추가로 이게 만들어 주면은 더 성장을 할 수는 있겠지만은 그렇게 빨리 자라는 편은 아니라고 합니다. 이렇게 아마빌레 자연군생이 들어왔고, 아마빌레 자연군생은 8,000원입니다. 이렇게 3두도 이렇게 몇 개 있어요. 이게 물을 좀 말린 상태인데 제가 이제 주말 장사가 끝나고 월요일에는 이제 전면 관수를 한번 할 예정이고요. 이렇게 아마빌레 자연군생이 8,000원입니다. 자, 오늘 정말 중품도 몇 가지 들어왔고요. 국민이도 또 선호하는 아이들이 몇 가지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많이 들어왔지만 10여 가지가 좀 들어왔거든요.
자, 그리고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또 재입고 됐습니다. 항상 꾸준히 인기 많은 에케베리아 종이고요. 엽수도 풍부하고 이 보라색 색감도 좋고요. 이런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재입고 됐습니다. 이게 물이 좀 덜 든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군생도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외두도 있고 군생도 군데군데 많습니다. 이런 어메이징 삼두도 이렇게 있네요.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재입고 됐고요. 어메이징 그레이스는 6,000원입니다. 꾸준히 꾸준히 판매량이 굉장히 꾸준한 사랑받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에케베리아 종 중에서 이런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또 재입고가 됐습니다. 자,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굉장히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자, 그리고 또 완판됐다가 재입고된 찰스톤입니다. 레드콘과도 좀 비슷한 느낌이 있는데 굉장한 맑은 입장에서 또 이렇게 주황색으로 물들면 굉장히 멋진 아이 중에 하나예요. 이 찰스톤은 에케베리아 종이지만은 웬만한 매혹의 창보다도 더 멋진 포스를 보여주는 게 이 찰스톤입니다. 이 찰스톤은 자, 7.5cm 풀분에 조금 못 미치는 사이즈이지만 꽉 차는 아이들도 있고요. 가격은 8,000원입니다. 군생도 꽤 많습니다. 군생 이렇게 2도 군생도 꽤 많고요. 군생이나 외도 상관없이 가격은 8,000원입니다. 굉장히 포스 있는 아이 찰스톤이 또 오랜만에 재입고 됐습니다. 지난번에 좀 판매가 좀 빨리 된 편이었죠. 이런 찰스톤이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자, 또 쭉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 들어오는 아이들이 상당히 많아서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국민이가 기존에 항상 그렇듯이 기존에 또 재고가 빠진 아이는 많이 보충을 해줬고요. 새로 들어온 아이도 굉장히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아이는 자, 비올라 시금입니다. 비올라 시금. 비올 날씨가 아니고요. 비올라 시금인데 굉장히 그 비올라시 금 아니고 비올라시는 그래도 이제 종종 다육매장에서 보이고 있죠. 그렇지만 비올라시금은 개체수가 굉장히 많지 않은 아이입니다. 지금 보시면 양파처럼 아프리카 구근식물에 거의 들어가기도 하고 다육과에도 들어가는데 구근식물이고요. 보시면은 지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 이런 아프리카 구근식물이 빠르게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울이나 이런 데서도 이 아프리카 식물 전용 매장이 생길 정도로 인기가 많이 높아지고 있는데, 이 비올라 시금도 밥은 크지는 않지만은 이 색감도 좋고요. 이 구근도 그렇고 심플하게 심어주면 굉장히 이쁠 아이입니다. 이런 개체수가 넉넉지 않은 비올라 시금이 처음으로 들어왔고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구근으로서 또 이 분홍색 색감도 굉장히 멋지고요. 요즘에 이 아프리카 구근식물이 저도 안 팔릴 것 같은데 이렇게 가끔가다 젊은 분들 오시면은 꾸준히 팔려주고 있고 생각보다 반응이 좋습니다. 이 아프리카 구근식물이. 이렇게 비올라 시금이 들어왔습니다. 이 멋진 구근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비올라 시금이 들어왔습니다. 가격은 2만원이고요. 자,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국민이랑 또 군생들이랑 또 좀 들어왔어요. 아, 중품들이랑. 자, 품절되었던 백모단이 재입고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백모단이 들어왔고요. 환엽 스타일의 입장이 또 굉장히 이쁘고요. 잇꽂이 성공률이 상당히 높죠. 이런 백모단이 들어왔습니다. 나중에 크게 키워서 잇꽂이도 해서 분양도 해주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고, 잎 자체가 환엽으로 이쁘죠. 색이 안 들어가 있어도 이런 백모단이 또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백모단은 역시 방문하시면 1,000원이고 택배는 세포트 5,000원입니다. 백모단이 약 150개 정도 들어왔습니다. 백모단이 들어왔고요. 또 많은 인기가 있었는데 또 한동안 품절됐던 에게리아가 들어왔습니다. 에게리아도 굉장히 깔끔한 에케베리아 종이고 주황색으로 물드는 아이죠. 이런 에게리아가 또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주황색으로 물들어가고 군생도 있죠. 이런 에게리아가 오랜만에 들어왔고요. 가격은 방문하시면 1,000원, 택배는 세포트 5,000원입니다. 이런 에게리아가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또 국민이가 몇 가지 들어왔는데, 자, 제가 작년에는 좀 많이 팔았었는데 올해는 처음 팔고 있는 리틀 장미가 이번에 들어왔습니다. 사이즈는 작지만 리틀 장미가 워낙 흔하지가 않아요. 이런 국민이 이색포트 중에서도. 그런데 리틀 장미가 이번에 대량으로 들어왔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자구 달린 게 또 귀엽고 입장 자체가 또 이쁘죠. 이 리틀 장미 금도 상당히 이쁜데 합식해도 이쁘고 굉장히 이쁜 식물이기는 한데 나중에 이제 햇빛 웃자람 관리를 좀 잘 해주셔야 돼요. 잘못 키우면 잘 웃자랄 수가 있는 게 이 리틀 장미이기 때문에 이 리틀 장미는 웃자람 관리를 잘 해주시면서 키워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리틀 장미가 이렇게 잔뜩 들어왔고요. 재고는 한 200개 가까이 들어왔습니다. 가격은 방문하시면 1,000원, 택배는 세포트 5,000원입니다. 이렇게 리틀 장미 들어왔습니다. 자, 또 들어온 아이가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경화금이 또 들어왔습니다. 경화금이 꾸준하게 잘 팔리는 다육인데 이게 또 하월시아과 중이고 과에 속하고 실내에서도 키우기 좋은 아이인데 이번에 또 대량으로 들어왔고요. 올해 이거 완판이 다 이제 팔렸었어요. 근데 이제 이번에 또 들어왔고 이게 자구도 많이 달고 있는 애들도 있습니다. 경화금 역시 방문하시면 1,000원, 택배는 3포트 5,000원입니다. 상당히 밥도 좋고 풍성합니다. 이런 경화금이 또 재입고가 됐고요. 자, 또 이동을 해서 중품이 또 몇 가지가 들어왔어요. 자, 중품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들어왔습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사이즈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 사이즈는 약 16 정도 되는 사이즈가 들어왔고요. 이렇게 보시면 색감도 그렇고 입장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도 이런 색감이나 또 특유의 독특함이 있죠. 자, 이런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은 20,000원입니다. 이런 멋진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 들어왔고요. 자, 그리고 하트 딜라이트 중품이 들어왔습니다. 하트 딜라이트 또 하트 모양의 돌기가 굉장히 또 독특함을 보여주는 아이인데 이런 하트 딜라이트 중품이 들어왔고요. 제가 6,000원짜리도 판매하고 있는데 그 아이보다 훨씬 큽니다. 근데 옛날보다 가격이 많이 착해졌죠, 하트 딜라이트가. 이런 하트 딜라이트 중품은 10,000원입니다. 보시면은 길이는 제가 봤을 때 이 아이가 약 10일 조금 안 되고요. 이 아이는 10일 정도 되죠. 보통 한 10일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하트 딜라이트 중품이 10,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호빗땅인이 들어왔습니다. 이런 호빗땅인이 빨개지고 굉장히 독특한 입장을 보여주는 이 호빗땅이 들어왔고요. 이런 호빗땅이는 12,000원입니다. 이렇게 호빗땅인이 지금 오랜만에 들어왔고요. 호빗땅인이 보면은 깨끗하지 않은 것들이 있어서 제가 좀 백분도 있고 한데 이게 좀 까다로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여러 번 가져오려다가 이제 사입을 하려다가 지금 안 했었는데 오랜만에 상당히 깨끗한 아이가 있어서 제가 사입을 하게 됐습니다. 이런 호빗땅이는 12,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또 링구아스가 올해 처음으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작년에는 여러 차례 팔았었는데 링구아스가 들어왔고요. 링구아스 보시면은 입장이 색감도 이게 보라색에서 또 이게 또 뭐라고 해야 될까, 햇빛 잘 보고 그러면은 핑크색으로 또 물들기도 하죠. 핑크색, 오렌지색으로 물드는 멋진 아이고, 이렇게 보시면 이 입장이 돌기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이게 독특한 모양이 있죠. 특유의 링구아스 특유의 이런 링구아스가 올해 처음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사이즈가 제법 큼에도 불구하고 가격 많이 착해졌고요. 링구아스도 지금 보시면은 15 정도 되죠. 이런 링구아스가 10,000원입니다. 가격이 많이 좋아졌죠. 이런 링구아스가 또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링구아스 들어왔고요. 지금 국민다육도 기존에 있는 아이도 상당히 보충이 좀 됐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제가 중품도 들어왔지만은 신상품을 이렇게 뭐 미리 보여드리는 거고, 또 잘 나가는 아이들, 또 원래 기존에 있는 아이들은 기존에 있는 아이 잘 나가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 또 보충하는 개념도 많기 때문에 항상 보시면은 국민다육은 언제든지 오셔도 이게 넉넉하다는 것을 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신상품 10여 종 소개를 해드렸고, 주말에 이제 국민다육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또 많은 아이들이 있으니까 주말에 많은 방문과 성원, 그리고 택배까지 택배 주문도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